당신 나한테 딜빵 졌잖아.
아, 그걸 제가 한창 약할 때고 이거 다시 하면 또 모른다고. 나 요즘에 강해졌어.
아직도 약하더만.
아니야, 요즘엔 좀 강해졌어. 요즘 나한테 지고 우는 사람들 많아.
세미님한테 죽고 누가 울었어요?
빨리 이름 아무나 대봐요.
야, 한 명만 대보세요. 한 명만.
2000년 후.
도화가 있으니까 고해로 가도 되겠죠?
충분하죠.
그럼요.
저번에 뭐 서포트 없이 땅랩으로 깼는데 뭐 서포트 있으면 그냥 깨죠.
아, 마러가 flag 세웠다.
오늘 몇 시까지 하려고?
구슬 드세요.
이거 구슬 뭔가요?
아, 세미님이 먹어야지 많이 찾았네. 아, 저걸 지가 가시죠. <laughs>
아, 너 만찬을 안 먹고 왔네.
아, 맞다.
그러네. 아예 필요 없어.
필요 없음. 어제 빡수기.
그리고 제 소원이에요. 지금 마지막 불꽃 태우는 텐션이니까 좀 어떡 합시다.
<laughs> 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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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
아니, 무력.
아니, 다 넣었어, 다 넣었어. 중상 2개 먹었어.
무력 안 돼?
아니 무력 좀 해. <laughs> 아니 무력 왜 하라는 거야.
아예 필요 없어.
필요 없음. 어제 빡수기.
꺼져.
구슬 주세요. 구슬.
있어요.
구슬 주세요. 구슬 주세요. 구슬 주세요. 구슬 주세요. 구슬 주세요. 빨리 구슬 주세요. 구슬 주세요. 구슬한테 구슬 좀 주세요. 구슬 주세요. 구슬 주세요. 구슬 주세요. 죽겠어요. 구슬 주세요.
구슬 3개.
내꺼.
<laughs> 아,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물이 없으면 물약 좀 먹어 제발.
그러니까 물약 있잖아. 물약을 왜 안 먹는 거야?
방금 마지막 촛불 꺼질 뻔했어.
불씨 살려, 불씨 살려.
정화 내놔, 정화.
정화 내놔, 정화. 죽겠다, 죽겠다.
구슬.
힐구슬, 힐구슬. 막아줘, 막아줘. 방파제, 방파제, 방파제. 아, 포션 먹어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
방파제, 방파제.
튀어, 튀어.
안녕하세요.
튀어. 아, 뭐야 이거. 아, 괜히 왔다 이거.
왜 타고 왔어?
아니, 광대가 몇 번이나 변하는 거야?
아니, 아직 반 양반아. 지금
막아줘, 막아줘. 아, 십자 좀 그만 맞춰. 십자 좀 그만 맞춰 제발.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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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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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하트 누구야? 하트 누구야?
나이스.
나이스. 정화 한 번 더 줘, 정화 더 줘. 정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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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아니, 왜 정화를 왜 안 주는 거야? 아니, 서포터가 정화를 안 줘. 정화를 스킬 처리 많은데.
아니, 이게 카운터가 왜 안 돼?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왜 구슬, 구슬.
하고 하늘에서
혼자
한 명 누구야?
핑! 구라야, 내거 구라야, 내거 구라야.
일곱 시다,
나 아니야, 나 아니야.
5시 봐, 5시 봐, 5시 봐, 5시 봐. 아니, 세미님 편히 쉬세요. 로마러가 깨줄 거임.
12초 후.
오래 걸린다니까 오늘. 세미님, 퍼클 몇 초 얼마나 걸렸어요?
오, 빨랐네.
생각보다 빨랐음. 나무가 좀 오래 걸렸어요.
나무 얼마나 걸리셨어요?
4주 걸리지 않았어요?
나도 두 달이요.
두 달이요? <laughs> 구슬 쓰지 말고 버블로 가시죠. 다들 빡속이기 때문에. 세미님 수컷인가요?
아니요.
세미님 구슬 없어도 깰 수 있나요?
아니요.
<laughs> 어! 구슬 말고 공법 주세요. 공법.
아니요, 구슬 주세요.
서포 있어도 쉬울 줄 알았는데 빡세네.
아, 구슬! 어, 뭐야?
아니, 이 양반아, 우리 3페이지까지 가야 돼. 아니, 이거 1페이지잖아.
나 처음 죽었어, 이 양반들아.
아니, 숙련팟인데 처음을 왜 죽냐고. 안 죽어야지.
오늘도 디스카운트 해. 해삭방
20회 하자, 캐삭방.
오늘은 빨리 깨는 거 아니었냐고. 오늘은 빨리 깨서 저희 똥손 아니라는 거 보여주는 거 아니었습니까? 이거 때려버려.
나 내 뒤로 쏘세요. 아, 씨발.
아니, 그만 좀 죽어. 아니, 그의 그 셈이 없고 제발.
아니, 이건 어쩔 수 없었어.
아니, 뭐 다 어쩔 수 없어.
몇 번을 어쩔 수 없어가 저마주보다 2만 번은 됐어.
저 사람 2주 동안 어쩔 수 없어. 아니, 맨날 어쩔 수 없어. 방금도 뭐 때문이었어요?
방금 그냥 다 맞고 죽었어요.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게 아니잖아. 파이팅!
파이팅!
에스더 모였습니다. 에스더 모였어요.
오케이, 오케이. 확실할 때.
빨리 쓰, 빨리 쓰, 빨리 쓰,
빨리 쓰, 빨리 쓰, 빨리 쓰, 빨리 쓰, 빨리 쓰, 빨리 쓰, 빨리 쓰, 빨리 쓰, 빨리 쓰, 빨리 쓰, 빨리 쓰, 빨리 쓰, 빨리 쓰, 빨리 쓰, 빨리 쓰, 빨리 쓰. 아, 뭐야 이거?
뭐야?
십자는 가져오면 안 되지, 사람아. 아니.
이거 안 돼.
아.
됐어, 됐어.
제발 우리 갈 길이 멀어요.
벌써 맥모닝이 2시간 반밖에 안 남았어.
아, 에스더 모였습니다.
이번에 무조건.
날 세겠어.
아니, 뭐야? 나 왜 광대돼 있어?
얘 왜?
나 왜 광대돼 있어? 갑자기.
나.
아니, 저거.
내 나.
아니, 내가 왜 광대가 됐냐고.
자식아. 라마 빨리 공대장 넘겨. 또 니나 못 맞추지 말고.
니나 바로 맞춰.
나이스.
야. 아, 겨우 깼다. 아, 아니 1페이지 깼는데 2시간 걸렸어. 와, 내가 37% 넣었다고?
와.
하긴 내가 볼 때마다 저 트위차 저 양반이랑 이크 에크 저 양반은 땅바닥에 찰싹 붙어있더라고요, 항상.
무슨 소리야 이거. 당신 강투고 나 잔열이고 투사야.
당신 왜 잔열이야? 꿈꾸지 마, 이 사람아.
아, 빨리 깨시죠. 눈이 감깁니다.
바로 깬다.
정답입니다.
지금부터 10회 확인.
오케이, 오케이.
5회로 가시죠. 서포터도 있는데.
그러죠, 그러시죠.
짧고 굵게 5회로 갑시다.
뭐야, 왜 거야?
아니, 아니, 그만해. 아니, 3패 가기도 전에 벌써 10번 엎어졌어. 저 정도면 3보 1배 아니야?
세미사, 세미사.
잡기.
아니, 이걸 왜 잡아, 이놈의 자식아. 좀 줘. 아, 비켜. 아, 뭐야.
<laughs> 비둘기 돌아옴, 비둘기 돌아옴. 아니, 비둘기 몇 마리야?
아, 뭐야 이게.
아니,
캐릭터 삭제하고 싶었나 보다.
이건 안 되겠다. 진짜 삭제하자. 아니, 비둘기를 키우면서 비둘기한테 맞아 죽는 게 말이야 그리야. 그의 그 세미오 그 펫도 비둘기야. 아, 내가 절로 간다. 아니, 왜 이리 멀리 갔어? 아!
됐어, 됐어, 살았어, 살았어.
나 화상이야, 나 화상이야, 나 화상이야. 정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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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화.
A few moments later.
분들을 세팅 뭐지?
아니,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저번 주에 했잖아.
조용히 좀 해주실래요?
재미 1.
까지 단 한 걸음.
단 한 걸음. 한 번 더 죽으면 삭제. 빡겜 모드로 하시나 보다.
이제 안 죽으면 되지. 이제 안 죽으면 되지.
이건 안 되겠다. 진짜 삭제하자.
이거
5회 다 소진하셨습니다. 5회 소진하셨어요. 이크, 에크, 세미오크 삭제식 가겠습니다. 세미님 방송 보고 있을게요.
1로 4행시 가시죠. 호크아이로 4행시.
저희 심사위원 3명이 이제 10점 만점 해가지고 각자 점수 매기는 겁니다. 25점 넘기면 하시는 걸로 하시죠.
5, 그, 아, 2.
호호호호. 크크크크.
제 점수는요? 제 점수는 0.1입니다. <laughs> 마이너스 9 나왔네요.
아, 마이너스구요?
이 정도면 두 개를 삭제해야 돼요.
세미님은 이미 5회 다 소진하셨기 때문에 앞으로 죽을 때마다 계속 삼행시 해야 됩니다. 삼행시, 사행시.
안녕하세요.
어, 뭐야? 아니 뭐야? 아니 이걸 왜 줘? 아니 힐 구슬을 쳤어 저 사람! 성대모사 그렇게 하고 싶으셨어요?
개망했다로 사행시 가시죠.
개박수 파티인 줄 알았습니다.
망.
망.
망했어요, 망했어 박정욱 선수. 분익점 드리겠습니다.
나이스! 와, 드디어 미로! 드디어 미로다!
가자!
<laughs> 으아!
시정.
시정을 눌러야 되는데.
세미님이 키우시는 그 강아지 이름이 뭐라 했죠? 그 두키랬나요?
쿠키요.
아, 그 두키한테 그러면 그 시정 버튼만 딱 눌러달라 그러세요.
쿠키 말고.
<laughs> 역할 분담을 해야겠어. 두키한테.
쿠키.
아, 쿠키.
네, 도끼 말고.
아, 뭐야? 알잘 닦았음.
안 돼! 나 이거 죽는다. 되나? 님 혼자 있음? 괜찮아요?
제가
아니 괜찮겠냐고! <laughs> 아니 괜찮겠냐고!
하하, 가도 한 번 더, 한 번 더. 하하, 나이스. 가자, 3레임드 가자. 오, 이거 무조건 깼다.
아이고,
아유, 고대다 진짜.
너무 어렵다.
깼다, 깼다, 깼다.
와.
아유, 와, 또 나 37%야? 출발.
오, good.
아, 나 반대로 간다.
아,
아!
아, 왜? 아니, 롤말이었어.
아니, 고기 좀 그만 죽어. 이미 나왔던 그림이잖아. 아, 쿨 타임 돌았다. 큰일 났다. 일반 준비.
던짐. 뭐야, 이건 또 내가 먼저 왔어.
<laughs> 에이, 나이스.
그래, 시작하겠다 이거지?
뭘 시작해 진짜. 뒤지기 전에 똑바로 해라.
초코 캐드릭 라마 데프콘 3단계.
Q nice.
던졌어? Q 던졌어?
안 던짐, 안 던짐.
내가 던진 Q.
Nice. <laughs> 왜 Q 던진 거야? 어떻게 던졌어? 아니 마리오는 남자 어떻게 던졌어?
아니 Q 좀 던지고 가 이 양반아.
아니 내 살기 바쁜데 Q를 내가 왜 던져?
건강해야 돼.
맞는 말이긴 해.
<laughs>
건강한 게 보기 좋다.
아니 뭐야 갑자기. 아니 폭탄 투하했어 <laughs> 갑자기.
아 눈앞에 있길래 다 버렸지.
딱 먹자마자 먹자마자. 아니 그냥 좀 지나가면 되지. 이걸 십자 맞추고 가네.
진짜 뭐하는 변신했잖아.
아니 뭐하는 거야?
딜러들이 지금
옆에 있는데 감염시켰다니까.
아니 나왔는데 왜 다 죽어있어? 뭐 전쟁 났어?
나는 무죄야.
아니 그게 지금 감염을 시켰다니까요?
그 감염 누가 시켰죠?
님이요.
내가 시켰다고요? 들어와.
네.
디코 방송 킬 테니까 들어와. 이게 다시 보기 봐야겠다. 아니 이 양반이 입에 침도 안 바르고 지나가네. 봐봐요, 봐봐요. 보여드립니다. 걔 레전드로 억울했는데 보여드립니다.
노문철 가자.
되면
이거 관중들도 참석해. 누구한테 설지 지금 정해. 누구한테 설지 정하고 다 10,000골드씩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갑니다. 자, 슬슬 옵니다. 슬슬 옵니다. 여기서 저는 딱 딜을 하기 위해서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세미님도 옆에 계시네요. 세미님도 오른쪽에 있고요. 세미님 갑자기 절로 가시고 공 깨고 계시죠? 근데 아니 이게 뭐람? 공 깨다가 밟아버렸네. 이거
아니 봐봐, 잠깐만, 나 어디 있었어? 나 못 봤는데.
그거 다시 보여드릴게요. 지금 못 본 척 하시는데.
요스코 이런 이거 피할 수도 없고요. 예상도 못하죠. 이런 그냥 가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과실 100, 이거 100대 빵이죠. 네.
자, 이거 배심원분들 판단해주세요.
0입니다.
나이스. 2만 골드 경매 입찰 나이스.
캐릭터 삭제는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원만 삭제하면 되겠네요.
아.
캐삭 이행시 캐
해상만은 봐주세요.
삭.
삭 너무 사시가. <laughs> 좋다면 가자. 지금 장판 터지기 전에. 당연히 경직 걸리면 계속 걸리지. 하세요 하세요. 아니 진짜.
아 그러니까 거기서 왜 리듬 타게 하냐고.
<laughs> 이야.
이러 뭐 하는 거야?
아니 Q 던져드려요? 안 던져드려요?
마음대로 하세요.
네.
<laughs> 안 던지고 가네. <laughs> 이거 다들 간격 확실히 벌리세요. 간격 확실히 벌려.
오케이.
이거 약간 우리 나 뒤로 간다, 뒤로 간다.
나 안으로 간다, 안으로.
나 센터, 나 센터 간다, 나 센터 간다.
나이스, 나이스. 무조건 넘어간다.
아씨 뭐야. 빨리 빨리 무력화. 내가 빨리 갈게, 빨리 갈게, 무력화.
아 진짜 왜 저래?
아니
미치겠네 진짜.
하지만 우린 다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야.
이게 더 무서운 이야기. 차서운 이야기.
나옴.
오 빨라 빨라.
오.
일어나 이 씨발놈아.
아 진짜 가만 안 둔다.
진짜. 아까부터 계속 가만만 둬.
안녕하세요.
<laughs> 저거 먹으러 가다 죽지 마세요 진짜. 먹으러 가다 죽지 마.
아니요, 뚱인데요?
말아 오더 말아 오더.
예예. 마지막 여기 가서.
아, 왜 일로 움직여져? 아 뭐야 이게?
어디 깔았어요? 아 뭐야?
보여준다.
와.
뻥가 깎아버리. 죽어도 쿠쿠야. 나이스. 뻥가 나이스. 좋겠다. 와 각인도 긴급 구조 전각 떴어. <laughs> 뭐야 이거? 긴급 구조 전각 뭐야 이거? 또 37포야 뭐야 이거?
아니 37 고정이야?
아니 1패 2패 3패 다 37포야. 와.
이걸 주시네요.
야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들 꿀잠 주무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주무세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가볼게요.
네, 들어가세요. 아, 성공 안 됐네. 여보세요.
야,
예예.
나 너랑 같이 쿠쿠 가서 무료 강화 붙였어. 21강. 고마워.
난 실패했는데.